북아프리카의 관문 모로코, 유럽과 지중해, 아프리카 문명이 교차하는 이 땅에서 엄마와 단둘이 여정이 시작됩니다.
어. 이백이십 명 중에 우리 둘만 아시안.
우리밖에 없어.
대박이다.
모로코는 서쪽의 땅이라는 뜻을 가진 아랍어 마그레브에서 유래했습니다.
엄마, 아프리카 소감이 어때? 아프리카 햇빛이 따뜻하지?
근데 이렇게 막 가는 거야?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어? 아니, 라인이 있지 않아?
없어, 없어. 어, 딜, 지금 딜 쳐가지고 백오십에다가.
페즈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택시. 하지만 차는 움직이지 않고 기사님의 한숨만 늘어납니다. 수세기 동안 여행자들의 관문이었던 블루게이트. 우리는 이 문을 열고 페즈의 미로 같은 구시가지 속으로 들어갑니다. 페즈는 구 세기부터 이슬람 문화의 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와, 분위기 대박이다.
숙소에 짐을 풀고 모로코 전통 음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아니.
치킨 타진. 단단한 항아리 모양의 뚝배기 안에서 고기와 채소가 오래도록 부드럽게 익습니다.
짜긴 짠데.
이 타진이라고 하는 게 이 항아리 모양의 뚝배기를 타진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모로코의 민트티. 민트티는 모로코의 국민 음료로 민트잎과 녹차를 섞고 설탕을 듬뿍 넣는 것이 특징입니다.
와, 녹차 이렇게.
단맛은 조금 부담스럽지만 모로코의 환대가 느껴집니다.
와.
그리고 모로코식 케이크. 처음 먹어봤는데 향신료가 정말 강하더라고요.
아, 딱 맞춰가지고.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사하라로 향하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픽업.
열 시간의 긴 이동. 기사님, 엄마, 그리고 나.
Yep.
사막을 향한 조용한 행렬입니다.
와. The sun is so big.
창밖으로는 모로코의 시간들이 흘러갑니다. 땅은 붉고 하늘은 푸르며 풍경은 말이 없습니다. 저희가 도착한 첫 번째 목적지는 이프란, 모로코의 스위스라 불리는 고산도시입니다.
스위스도 춥잖아. 너무 춥다. 근데 하늘은 너무 파래. 서리. 이거 서리, 서리.
두 번째로 방문한 도시는 미델트. 미델트는 중부 모로코의 작은 도시로 고지대 기후 덕에 사과 재배로 유명합니다. 사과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는 투어에 포함된 현지 식당이었는데요. 하지만 가격은 고급 레스토랑급이었습니다.
이게 만 오천 원.
맛은 고속도로 휴게소 수준. 기분을 달래기 위해 사과 주스를 마셨습니다.
음, 사과 맛이야.
아니, 뭐, <laughs> 그게 뭐야?
이렇게.
아. 음, good.
다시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
와.
창밖으로 보이는 모로코의 풍경을 지나서 사하라 사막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거 타고 쭉 가.
엄마는 생애 첫 낙타 타기에 도전했고요.
음. 한 사십 분 탄다 들었는데.
저는 그 뒤에서 순간을 남깁니다. 우리는 드디어 모래로 뒤덮인 사하라 사막에 도착합니다.
와, 진짜 오아시스는 실존했다.
사하라 사막에서의 선셋은 정말 황홀했는데요. 해는 수평선 너머로 천천히 내려가고 우리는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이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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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It's without sugar.
오, 따뜻해. 진짜?
따뜻해.
Cheers.
음, 녹차, 녹차.
음.
사막 한가운데서 먹는 저녁.
아,
그런데 저녁은 또다시 타진이었습니다.
아.
숙소는 생각보다 좋았는데요. 캠프파이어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모로코에서의 첫날, 예상과는 다른 낯설고 진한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어떤 풍경이, 어떤 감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